된장을 7숟가락, 그 다음에 마늘 1대1이에요. 7숟가락. 요 정도? 이렇게 해가지고 잘 섞어주거든요. 그냥 된장 1, 마늘 1이에요. 핏물을 뺀 고기 있죠? 이거를 어차피 이건 지방 제거 아까 손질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넣고 비벼요. 먼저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30분 동안 재워야 더 맛있어요. 고기에 간이 들어가기 때문에. 아니, 여러분 여기까지 다 알 거야. 근데 불 조절 때문에 그러신 것 같아요. 불 조절. 그래서 깔아주고 그 다음에 대파도 뭐 그러니까 깔릴 정도로 대파 이렇게 넣고 차라락 깔아요. 이렇게 요 정도, 그냥 냄비 정도 깐다 싶을 정도로 깔고 이렇게 깔잖아요. 사과가 단맛이거든요. 근데 사실 순서는 상관없긴 한데 이게 제일 타기 쉬워서 그래요. 사과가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마늘 10알, 그리고 이거 후추도 10알.
통후추?
통후추입니다. 가른 후추 아니에요. 후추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월계수잎 있죠? 월계수잎은 많이 넣으면 안 되고 그냥 한두 장 정도? 그래서 한 장, 두 장 넣고 끓이면 끝!